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과 사랑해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LOL 서프라이즈를 가지고 왔는데요. 짜자잔!
우와, 우와.
멋있죠? 여러분, 이 친구는요 LOL SURPRISE 리믹스 헤어 플립 친구고요.
네. 네.
이 친구는 펫인데 LOL SURPRISE 리믹스 펫 친구예요. 근데요, 이렇게 세 개가 합쳐지면은 오디오 모양이 된대요.
네. 응.
여러분, 그리고 리믹스 친구들은요 밴드하는 컨셉의 친구들이에요. 자, 그럼 사랑이가 헤어플립 친구들 먼저 열어볼게요.
좋아요. 스피커 친구죠?
짜자잔!
우!
이렇게 뒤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아, 총 15가지 서프라이즈네요. 기대됩니다. 자, 열어볼까요?
짜자잔.
저저저저. 어머, <laughs> 이거 뭐야?
뚜껑이 열렸어.
와우.
간신히 뺐다.
<laughs> 자, 음악하는 친구들이에요.
여기 있다. 짜잔!
와우. 다 그러니까 헤어스타일이 상당히 다 이쁜데, 사랑아.
어디 한번 봐볼까? <gasps> 우와. 본격적으로 한번 LOL 서프라이즈를 뜯어볼까요?
자, 과연 어떤 친구들인지 궁금하네요.
이거는 맨 마지막에 열어볼게요.
오.
친구니까.
자, LOL 친구고.
저 이거 한번 보고 싶어요.
짜잔, 뭐가 나올까요? 15가지 서프라이즈가 있는데요. 짜잔, 오!
우와!
뭐예요?
짜잔! 이런 이쁜.
옷이 나왔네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뭘까요?
짜잔! 이런 게 나왔어요.
짜잔. 가방인가요? 뭔가요?
세 번째는 이렇게 신발이 나왔네요.
아, 네 번째는 헤어빗.
자, 다섯 번째는 요런 LOL 친구들이 쓸 수 있는 발판이 나왔습니다.
자, 발판.
여섯 번째는
자, 여섯 번째는 뭘까요?
핀들이 나왔어요. 핀.
자, 여섯 번째는 헤어핀 나왔습니다.
이쁘네요.
일곱 번째는 팔찌가 나왔습니다. 자, 총 15가지 서프라이즈가 있다 그랬는데요.
아! 물병!
이제 아홉 번째.
이런 게 나왔어요.
이게 뭐예요, 사랑아? 근데 안에 있는데, 아!
아!
레코드판.
레코드판!
아, 네.
잠깐만.
잠깐만요. 오!
이거 한번 끼워볼까?
이거 레코드판인데, 레코드판? 그 위에 한번 넣어보세요. 짜잔.
소리야, 제발 나. 아, 맞다. 내가 이걸 안 했네. 여기 보면은 on off가 있거든요.
네. 아, 온오프가 있네.
<laughs> 안 켜졌었어요.
켜줘야죠. 네.
딱 켜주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저 음악이 나오나요?
궁금한데? 어?
와, 음악 나온다. 스피커니까.
대박!
와, DJ가 됐어요, 사랑이가.
아, <laughs> 우와, 이거 되게 뭔가 재미있어요.
응. 재밌네. 아까 스피커니까 진짜 음악이 나오네, 사랑아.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고 좋네요.
좋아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대망의 LOL SURPRISE 친구를 열어볼게요.
그 친구는, 플라스틱 비닐에 있네.
우와!
짜자자잔.
짜자자자! 와!
우와!
이야.
So cute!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헤어스타일 보여주세요, 뒤에. 와, 야, 진짜 머리멍이 너무 이쁜데?
짜란.
자, 그러면 우리 친구 한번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
오! 짜잔, 완성!
오, 완성됐네요.
여러분 정말 이쁘지 않나요?
와, 음악하는 친구인데, 아, 그게 가방이 아니라 하모니카였구나.
그죠? 이게 하모니카였어요. 에이, 정말 아빠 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엄청나게 이쁜 핀도 달아줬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세워줄게요.
네. 자, 스피커 위에 딱 올라갑니다.
완성!
귀엽다.
여기에다가 요렇게. 우와!
자, 그래 스피커 두 개 열고 펫 하나 열면 오디오가 완성이 되네요.
네, 맞아요.
이번엔 어떤 친구인지 궁금하네요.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
뚜뚜.
짜자잔!
짜잔.
이 친구는 맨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첫 번째.
짜잔.
아하! 우와!
와우.
우와!
옷이 너무 이쁜데요?
우와!
자, 두 번째가 뭐 나올까요? 볼까요?
이게 뭐지?
그 뭐지? 자, 세 번째.
이런 핑크색 신발. 응?
자, 네 번째는 뭘까요?
요거, 오!
궁금해요.
되게!
네 번째,
아, 이거 발판인 것 같아요.
발판?
네, 역시.
아, 역시 짜잔!
다섯 번째.
뭘까요?
되게 납작한데?
네?
아!
오! 뭐예요?
비!
LOL은 까는 재미가 너무 있어요.
너무! 아!
아!
키보드!
아, 키보드가 나왔네, 키보드.
머리끈이 나왔어요.
오, 일곱 번째?
이렇게 머리끈.
역시 물병 나왔습니다.
물병. 자, 이번에는 사랑이가 이 친구를 또 한번 만나봐야겠죠?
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아니 머리 색깔이 녹색 같아요, 이 친구는.
아, 아닌데?
아니네요. 아니었어.
파란색이네요.
오.
이쁘다. 우와.
짜자자잔.
짜자잔. 요렇게 요런 친구예요. 아, 참!
네, 뭐 빠진 거 있어요?
레코드판.
아, 레코드판.
<laughs> 짜잔.
오, 노란색이네.
노란색 레코드판이고 요런 친구.
아, 요 친구가 나오는구나.
자, 역시 잘 끼워줘서.
자,
아, 이제는 이 친구의 옷을 입혀주도록 할게요.
네. 자, 이 친구가 악기를 든 모습이 궁금한데요. 빨리 입혀주세요.
네, 잘했다. 짜잔, 여러분, 이런 친구가 나왔습니다.
야, 역시 그 음악하는 친구답네.
네.
그치요?
그쵸, 옷도 뭔가 되게 세련되고 이쁘네요.
네. 자, 위에 올라가 주세요.
아, 괜찮으시죠?
오.
자, 마지막으로 리믹스 펫을 열어볼 거예요.
자, 그 펫을 열면 이게 합체가 되면 이제 오디오가 되는 거죠.
네.
자, 여기는 총 9가지의 또 서프라이즈가 있네요.
이렇게 엎드려서 짜자잔.
쭉 열어요. 자, 여기 보니까 버튼들이 다 있어요.
네.
그쵸?
아하, 플레이.
플레이, 뒤로 가기. 근데 이 안에 카세트 테이프 들어가 있네.
네.
카세트 테이프 진짜.
근데 이거 어떻게 오는 거지? 아, 여기를 이렇게 오는 건데?
Wow! Wow!
Wow, very good.
Very good.
이 친구는 마지막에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있어요.
짜잔. 아, 야, 음악하는 펫 친구들이네.
한번 봐볼까?
밴드 친구들.
그러면 이제는 서프라이즈를 열어보아야겠죠?
네, 서프라이즈 여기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뭡니까? 빠밤.
이런 옷이 나왔어요.
이거 완전히 반짝반짝 옷인데? 두 번째 열어볼까요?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되게 작은 거. 오?
오, 마이크!
마이크!
와!
안녕하십니까. 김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자, 세 번째 surprise 뭘까요?
신발들이다.
자, 마지막 surprise예요.
아, 발판이 나왔네.
아, 발판. 네, 필요합니다.
발판 나왔네.
고정판. 그건 또 뭐예요?
또 물병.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요 친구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친구 누굴까요? 오!
궁금해요. 오!
짜잔!
우와! 여러분!
아!
이거 봐요.
<laughs> 와, 머리가 가락이 다 하늘로 섰어.
우와! 머리 스타일이 대박이에요.
오, 귀엽다.
오! 그럼 사랑이가 이제 옷을 입혀주도록 할게요.
자, 옷을 입고요.
짜잔!
와우! 짜잔!
여러분, 이 옷이 좀 웃긴 게 이렇게 손이 달려있어요.
네. 아, 옷에 손이 달려있네, 진짜. 마이크도 들고 있고.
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꽂아주고.
와우. 자, 이렇게 카세트 테이프 위에 딱 올라갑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요, 여기에는 비밀이 한 개 숨겨져 있어요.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요? 뭐예요?
바로 여기를 쭉 열고 쓱.
네. 자. 이거 카세트 테이프다.
짜잔! 여기 가사가 있거든요.
와!
짜잔.
우와, 우와, 잠깐만, 잠깐만. 오! 아, 노래 가사가 여기 적혀 있어요.
네, 신기하죠, 여러분?
와, 신기하네.
그리고 이걸 이제 이렇게 다시 껴줘야 돼요.
다시 넣고. <laughs>
자, 이제 펫까지 만나보았고요. 이제 오디오로 만들 겁니다.
합체해야죠. 스피커와 카세트 테이프 모이면 하나, 둘, 셋, 짜자자자.
짜자잔! 우와!
와, 멋진 오디오가 탄생이 됐네요.
와, 여러분 정말 멋있죠? 사랑이가 이걸로 노래를 <laughs> 듣고 싶은데요. 여러분, 오늘은 사랑이가 음악하는 밴드 친구들을 만나보았는데요. 이렇게 키보드도 나왔고요. 하모니카도 나오고 마이크도 나왔어요. 와, 정말 이번 LOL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REMIX 친구들 만나보길 바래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